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자기 자신을 놓지 못하기 때문에 나를 예수님께 드리지 못하고 그렇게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비어 있는 것만큼 하나님 내 속에 일할 분위기가 큰데 대부분 사람은 자기 생각으로 꽉 차 있어요. 만일에 여러분이 예수의 손길을 필요로 하고 그리워할 때 여러분 누구든지 은혜를 베풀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믿음이 필요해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믿고 여러분 문제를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에 넘겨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지혜로우시다. 처음에는 어려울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난 믿음 없어 안 돼. 그럼 믿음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해봐요. 믿음 없다 하지 말고 믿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나를 망하게 하시겠나? 아무려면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게 낫지. 그래서 여러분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에 넘겨봅시다. 우리가 이제 삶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는 존재가 나를 믿느냐 주를 믿느냐 그걸로 모든 게 끝이 나요. 여러분 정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나를 쥐고 있어야 하시기 때문에 내가 나를 쥐고 있는 손을 놔야 돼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자기 자신을 놓지 못하기 때문에 나를 예수님께 드리지 못하고 그렇게 삶을 사는 거예요. 제가 더 좋은 길, 더 편한 길 그거 찾는 거 너무 어리석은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 믿지 못하게 대부분 그런 부분을 내 어떤 방법에 의지하는데 내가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 하면은 내가 나를 쥐고 있는 것하고 하나님 나를 쥐고 그걸 구분해서 하나님의 손에 나를 맡길 때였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비어 있는 것만큼 하나님 내 속에 일할 분위기가 큰데 대부분 사람은 자기 생각으로 꽉 차 있어요. 뭔 어떻게 하고 뭔 어떻게 하고 뭔 어떻게 하고 뭔 어떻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고 누군 좋고 누군 나쁘고. 실제로 우리가 말로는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내 자신 내가 다 쥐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나를 한번 놔봐요. 어려움이나 시련이나 문제가 일어났을 때 내가 주인인 사람은 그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나 우리가 주를 믿으면 아무려면 나보다야 주님이 낫지요. <laughs> 비교가 안 되는 이야기죠. 많은 어려움들이 닥칠 때가 있고 어떤 돈이 진짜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어려움은 어려움 겪고 하나님이 제게 대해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저 아무것도 아닌 인간이거든요. 아무것도 아닌 인간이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길을 여시는데 너무 놀라운 거예요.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만일에 여러분이 예수의 손길을 필요로 하고 그리워할 때 여러분 누구든지 은혜를 베풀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믿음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켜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이 확고하게 있으면 어떤 일을 만 예수님에게 맡겨요. 나도 믿고 예수님 믿고 그건 너무 쉬워요. 그러나 참된 신앙에 들어가려면 나를 믿는 마음이 있으면 그때부터 마귀가 나를 꼬여서 삐뚤 길로 인도를 해요. 여러분들 가운데 마귀의 지혜를 이길 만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결론적으로 타락하고 패망하고 해요. 하나님 믿으면서 돈 문제 있을 때, 병 들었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내가 가진 모든 생각은 내 생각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인데 정말 어렵고 힘들 때 내가 인간 방법 버리고 하나님을 경험해봐요. 아예 안 되는구나 하지 말고 하나님 기다려보고 의지하면 한 번씩 이건 하나님이 도우신 거다. 하나님 도우신 거다. 이런 하나하나 하나님에서 되어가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이 있어야 하냐면 난 망하더라도 하나님 의지하겠다. 그 마음 하나가 오기 전에는 이러면 꼭 내가 아, 하나님 방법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라도 해야지. 그래서 내가 이제 들어서는데 아무래도 나보다 하나님이 낫지요. 진짜 어려운 부미를 여러분이 하지 말고 하나님 손에 하나씩 맡겨보면 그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가가기 시작해요. 처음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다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내 어떤 인간의 지혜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작은 지혜를 가지고 우리 인생을 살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믿고 이런 문제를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에 넘겨봐요. 형제자매들이 구원받고 변하는 거 보니까 똑같은 형제인데 똑같은 자매인데 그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 사는 걸 보면은 물론 인간의 육신적인 것도 없지 않지만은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가 있는데 나라는 존재를 믿는 마음에서 벗어나면 여러분 인생을 예수님이 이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지혜로우시다.
진짜 나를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내 일상 모든 문제를, 자식을 키울 때 자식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모든 일을 하나님 의지해 살 때 결국 여러분 나하고 하나님하고 경쟁이니까요. 내가 주인이 되면 하나님 우리 속에 일할 수 없어요. 자녀를 키우거나 모든 것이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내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 비교가 천지 차이인데 우리 교회가 정말 은혜롭게 잘 이루어져가는 이유는 박옥수 목사 이 교회를 인도하는 게 아니고 주일마다 말씀 전하고 하긴 해요. 이 교회를 이끄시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어린이들 우리 모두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삶을 한번 서서히 마감하고 똑같은 여러분이 하나님에 의해 사는 사람이 되면 사탄이 뭐 별별 소리 다 하지. 네가 무슨 믿음이 있다고 그러면 망해. 그리고 뭐 너 그러면 남편에게 쫓겨나 하고 막 별별 소리 다 할 거예요, 사탄이. 하나님이 하나님 의지하는데 우리를 안 지켜줄 리 없지요. 여러분 가운데 교회 봉사도 잘하고 전도도 잘하고 헌금도 잘하고 잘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 하나님 의존하고 살지 않고 나를 믿고 사는 사람들이 많죠. 처음에는 어려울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난 믿음 없어 안 돼. 그럼 믿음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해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내 삶을 주관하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저도 부족함이 많고 잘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안 믿고 살려고 합니다. 때때로 내가 나를 믿다가도 깜짝깜짝 놀래. 아니야. 정말 주 예수님을 믿으면 가장 좋은 여러분 노후, 자녀, 가정 하나하나 예수님 손에 들어가면 가장 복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직까지 난 믿음이 없어. 그래서 예수님께 못 맡겨. 믿음이 없는데 믿음은 돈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믿음이 없다 하지 말고 믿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나를 망하게 하시겠나. 아무려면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게 낫지. 그래서 여러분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에 넘겨봅시다. 그럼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요. 어떨 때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예수님 시험해 보시는지도 몰라요. 한참 지난 뒤에 아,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정말 하나님의 열 가지 하나님이 도우신 은혜 가운데서 은혜롭게 살고 있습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말씀 의지해서 복음 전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여러분 삶에서 한 사람씩 두 사람씩 구원받기 시작하면요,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지금부터 전도 좀 시작합시다. 한 사람 만나면 먼저 그 사람에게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이야기하고 만나고 그건 단계 좀 지난 뒤에 말씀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성경 말씀 쉽대요 하고 그들은 믿음 게 되대요 하고 이야기해요. 어떨 때는 예수님 진짜 바다 위를 걸어가셨나 의심스러운데 하나님 아들 왜 못하겠습니까? 얼마든지 서서히 주를 믿는 믿음이 되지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 역사하는 프로테이지가 높아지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 여러분이 행복해지고 좋아지고 자랑스러워집니다. 세상에 목사 많이 있는데 전 제가 강남교회 목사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그런 생각을 자주 해요. 배 안 고프고요. 부족함 없이 너무너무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녀들 정말 하나님 앞에 다 드리시고 가족들 정말 주님 섬기게 하고 또 안 믿는 남편 잘 인도해서 남편 교회 오도록 하고 예수 안에서 만나지면 가장 행복한 가정이 되고 세계 어디 가봐도 우리 교회 형제자매들 저렇게 복되게 사는 사람 없더라고요. 예수님이 계셔서요. 때로 믿음 없어서 막 걱정할 때도 염려할 때도 있지만 그런 일들이 더 믿음을 키우고 자라가게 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주 기회 있을 때마다 주님께 개인적으로 기도도 드리고 또 어려운 일을 위해서 형제자매 모여서 기도도 하고 교회에 기도해서 여러분 삶 자체가 주의 삶이 되면 여러분 삶 전부를 여러분 가정, 자녀 모두 도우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게 하고 우리는 예수님 위해 사시면 더 큰 복이 될 텐데 처음에 주제가 되고 한 한 발자국씩 또 이렇게 건너뛰어 봅시다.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형제, 귀한 자매, 더 나이 많기 전에 <laughs> 하나님 쓰임 받아서 하나님 기쁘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계획에 두셨습니다. 추하고 거짓되고 악한 우리인데 하나님 우리를 바꿔주시고 지금도 바꾸고 계시고 또 하나님 영광스러운 위치에 저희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안에 구원받아서 더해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주님 앞에 기도드리기로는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 자주 못해도 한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서 우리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그들이 또 구원을 받아 다른 사람 복음을 전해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일하고 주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일하셔서 세상에 누구보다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 주님 그들의 마음을 이끄시고 또 우리 전도로 구원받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해서 형제나 자매가 복음 전한 재미를 붙이고 매일 복음 전한 걸로 삶을 영광스럽게 보내면서 하나님 은혜를 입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선한 주의 손길 가운데서 우리가 주의 이끌림 받으면서 기쁘게 주를 섬기는 한 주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